안녕하십니까, 지초입니다. 오늘은 지지의 합충, 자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12지지 중에 두 개의 지지가 친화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합이라고 합니다. 명리에서 지지에 가장 근접하게 있는 지지와 만나면 자연적으로 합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문둔갑에서는 동일한 궁의 천지간 합이 영향이 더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합이 3, 6, 5, 4, 7, 10, 8, 5, 2, 9, 1, 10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이것을 지지로 전환해서 인해, 진유, 오미, 묘술, 사신, 자축합이라고 읽으면 이해가 빠르고 쉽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숫자를 지지로, 지지를 또 숫자로 전환해서 읽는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길을 다니면서도 구구단을 외웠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삼합이 있습니다. 6, 8, 10, 3, 7, 9, 2, 4, 10, 9, 1, 5를 해묘미, 인오술, 사유축, 신자진을 이렇게 읽으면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삼합의 개성이 각각 다른 지지들이 모여 의기투합하는 행동을 하기에 그 힘은 강하게 작용한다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창회나 향우회 같은 모임을 삼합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돼지띠와 양띠가 만나면 궁합이 좋고, 범띠와 말띠가 만나면은 궁합이 좋고, 원숭이띠와 용띠가 만나면 궁합이 좋아서 해로할 수 있으며 잘 산다고 무속인들이나 당사주로 사주를 보는 사람들은 삼합을 많이 봅니다. 자, 다음은 충인데 1, 7, 8, 4, 3, 9, 2, 6, 5, 5, 10, 10을 자오, 묘유, 인신, 사해, 진술, 충미 이렇게 읽으면 훨씬 이해가 빠를 것입니다. 충이라는 뜻은 부순다, 때린다, 순식간에 파괴한다라는 의미로 모든 일에 발전성이 없고 막힘이 많으며 이 운에는 이혼도 하고 도적의 피해도 있고 직장인은 좌천 송사의 분쟁이 발생한다고 해석을 하지만은 충이라고 해서 꼭 나쁜 거는 아닙니다. 기문둔갑에서는 귀인방에서 길문 길꾀를 만나면 오히려 획기적인 변동을 단행하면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형은 1855, 7744, 66을 자묘, 진진자형, 오오자형, 유유자형, 해해자형으로 읽으면은 참 편리합니다. 빨리 숙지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이 자묘형이 더 강합니다. 기문둔갑에서는 형이나 자형을 가진 자는 고단한 인생살이를 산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례하고 냉정하여 화가 나면 위아래 구분 없이 시비를 자초하여 친구들과는 불목하게 되고 질병이 올 수도 있고 에이씨 하면서 머리를 깎고 스님으로 가는 비운에 빠지기 쉽다고 하는데, 글쎄요, 나는 수천 명의 사주를 보아왔지만 살을 가진 사람이나 보통 사람이나 살아가는 데는 그 인생이 그 인생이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더라. 다시 말해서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더라 이 말입니다. 간단하게 오늘 합, 충, 형, 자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너무 책에 얽매이지 말고 가장 가까운 내 가족, 친척, 내 이웃의 사람들의 사주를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공부하는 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책을 보는 것보다는 많은 사람들과 사주를 보고 대화를 하는 것이 공부하는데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